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어, 요새 왜 이렇게 어, 눈에 자꾸 뭐가 들어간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근데 거울을 보면 눈에 뭐 없는데 아까 라면, 라면 꺼내다가 데었어요. 조심했었어야 됐는데 데어버렸어. 요즘, 뭐 요즘이 아닌데 왜 이렇게 한국 시끄러워요? 한국, 한국 진짜 너무 시끌시끌하지 않아요? 그런, 그런 분 계시려나? 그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에 관심 없는 사람. 제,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세상 돌아가는 거에 대한 관심이 진짜 아예 없는 사람이었어요. 뉴스에서 막 경제, 정치, 사회 이런 거 딱히 뭐 무슨 뉴스가 나오든지 그냥 전혀 관심 없는 사람. 완전히 관심, 관심 하나도 없는 사람. 세상 돌아가야 되는 거를 알아야 한다고들 하는데 저는 그게 재미도 없고 관심도 너무 없는 거예요. 흥미가 생기지도 않아. 한번 볼까? 라는 마음도 잘 안 들고 뭐 그걸 알아도 제 생활은 딱히 변하는 게 없었거든요. 사실 지금도 그래요. 제 생활은 그런 뉴스들을 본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는 않아요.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도 딱히 없기는 해요. 우리나라가 그리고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슨 이야기들로 시끌시끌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 이거를 그냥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알게 되는 정도였거든요.
에스엔에스에서도 뉴스 기사 요약이 돌아다니고 요즘 유행하는 밈도 막 나오고 하니까 그냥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정도? 제가 올해 들어와서 한 이 개월 정도 재택했었을 때 회사에서 자료를 찾는 것 때문에 한참 막 경제 관련한 뉴스거리 찾아보는 게 좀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뉴스에 눈길이 가고 우리나라 돌아가는 이야기에 조금 귀를 기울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뉴스 좀 재밌다를 그제서야 조금 알게 됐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요새 왜 뉴스에 이렇게 관심도 없고 흥미도 없었을까 하면서 지금은 이제 계속 이것저것 뉴스거리 뜨는 것도 보고 제가 직접 찾아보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데 분명히 몇 개월은 재밌었어. 이런저런 뭐 안 좋은 일이건 좋은 일이건 뉴스 기사들을 찾아보고 새로운 걸 접하고 이런 게 재밌었거든요. 처음에는 음, 재, 재미가 맞겠죠? 제가 흥미가 생겨서 이렇게 찾아보고 하게 된 거니까. 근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보는데 흥미가 생겼다가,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보고 있기는 한데 뉴스를 보다 보면 솔직히 좋은 이야기거리 솔직히 잘 없어요. 진짜 잘 없어. 그러니까 문제거리의 기사들이 훨씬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뭔가 문제가 되는 것들을 자꾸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다고 해야 되나? 막 이공삼공 뭐 청년들 이야기, 뭐 저출산, 고연령, 자영업자들 뭐 고충, 뭐 교제 폭행, 교제 살인, 이건 또 왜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건지. 아무튼 끝까지 보기가 좀 싫어지는 뉴스가 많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그것들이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도 계엄령, 계엄령, 아 이거 <laughs> 맛있게 아이스크림 먹다가 갑자기 계엄령 속보 떴다고 그래서 어? 계엄령? 검색해봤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아이스크림 먹다가 뭔 일이야? 근데 제가 좀 마음이 찡해지거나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 같으면 저는 그 기사의 헤드라인만 보고 그 상세 페이지를 보지 않거든요. 이렇게 누르더라도 그러니까 윗줄만 잠깐 살짝 보고 끝나거나 맨 마지막 줄 살짝 보고 끝나거나 그냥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속상해서 화가 나서 느껴지는 감정도 물론 싫지만 감동적인 것도 눈물이 나서 저는 그것도 안 봐요. 못 봐요. 눈물이 나서. 그래서 감동적인 이야기도 헤드라인만 봐요. 에스엔에스 보다 보면 진짜 릴스 아니면 유튜브 쇼츠에서 감동 실화 같은 것도 짤막하게 나오잖아요. 다 못 봐요. 끝까지 본 적이 잘 없어요. 내 마음이 찡해지는 게 싫어서 도무지 못 보겠어.
근데 이번에 어쨌거나 그런 계엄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슈될 만한 연예계 소식도 많이 터지고 아무튼 그렇게 뭔가 눈살 찌푸려지는 기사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뉴스에서 딱히 볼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물론 수많은 뉴스들이 쏟아지지만 뭔가 볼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사들을 자꾸 접하니까 아, 우리나라 진짜 심각하구나 라는 생각도 계속 들고 되게 겉으로는 살기 좋고 편한데 속이 많이 골맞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뭐 보다 보면 거북한 기사들도 좀 있어서 울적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진짜 완전 최근에 그 삭막한 <laughs> 기사들이 쏟아지던 그 와중에 너무 도파민 터지는 영상을 제가 딱 봐버린 거예요. 마마. 저는 그걸 안 봐요. 에스엔에스에서 진짜 유명한 것만 짤 도는 거 보는 정도가 끝이거든요. 근데 와, 지드래곤. 와, 저 빅뱅 나오는데 너무 소름 돋았잖아요. 주변 사람들도 빅뱅 나올 때 너무 소름 돋지 않았냐고 다들 그 얘기하고, 저는 원래 빅뱅도 별로 관심이 없- 없었거든요. 뭐 지난 몇 년간 그 그룹에서도 좀 크게 이슈들도 있었고 올해에도 이슈가 막 이렇게 되는 게 있었고 그런 사건들로 인해서 남은 빅뱅 멤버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와, 이번에 판타스틱 베이비 와, 미쳤어. 드론으로 이렇게 촬영하는 그 장면 있잖아요. 아, 저 진짜 거기서 너무 소름, 소름 돋았어요. 진짜로. 제가 그걸 운동하면서도 또 봤거든요. 다시 봐도 소름이었어. <laughs> 그래서 그 삭막한 기사들 속에 지디 영상을 보고 약간 힐링됐다? 오늘은 또 무슨 기사가 있냐면 탄핵, 사퇴, 이 차 비상계엄. 아, 원래 근데 속기하시는 분들은 사설을 통해서도 이제 저런 것들을 많이 접하잖아요. 저도 사설을 통해서 네, 윤석열 대통령, 네, 여사님, 한동훈 대표님, 이재명 뭐 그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제 사설 치다가 음, 그렇구나 하고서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정도였는데 지금 사설에 네, 이 이야기들이 또 나와 있거든요. 속기방에서 그때 자기 사설 치다가 계엄령 터진 걸 지금 알았다고 카톡이 온 거예요. <laughs> 그분은 티비로 한 게 아니고 사설을 치다가 아셨대요. 그리고 최근에 로제가 스트레스볼? 스트레스볼이라고 해서 근데 이거 되게 비싸던데? 잠깐만. 얼마인지 한번 볼까? 절대 저렴하지 않거든요? 근데 왠지 있으면 되게 좋겠다 싶은? 그래서 한번 사볼까. 저는 또 약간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 저의 스트레스를 조금 완화시켜줄 수 있다면 좀 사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사봐도 되지 않을까.
이만 구천팔백 원? 근데 다른 그런 스트레스볼이랑 비슷한 것들이 되게 많기는 한데 사볼까? 사볼까요? 좀 궁금하긴 하다. 에이블리에서 파는 게 제일 저렴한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십사 세 이상? 한테서 판매가 되고 있나 봐요. 에이블리에도 들어가 보니까 십사 세 이상한테 판매한다고 써있어. 근데 일하면서 저거를 이렇게 쪼물딱거릴 수 있- 있는 시간이 있을, 있겠죠? <laughs> 요즘에 애사비는 거의 다 먹어가지고 레몬수를 마시고 있는데 레몬수가 맛있어요. 처음에는 엥? 이랬는데 조금 더 많이 타가지고 먹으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또 피부에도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요새 마시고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립 제품을 다른 컬러로 바꿨습니다. 드디어 이걸 개봉하는구나. 그래, 나는 이 색깔이 맞아. 역시 로즈 컬러. 로즈 컬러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쉬는 날이긴 한데 운동을 아침에 못 갔지 뭐예요. 그래서 이따가 저녁에 다녀와야 합니다. 저 영상을 하도 못 올리니까 저도 마음이 조금 급하고 그렇지만 올릴 수는 없고 시간이 조금 아니야, 이건 비겁한 변명이야. 그래서 아주 조금 허접할 수 있지만 그냥 짤막짤막하게 영상을 그렇게라도 자주 올려보려고요. 그리고 약간 사람이 조금 더 또 싫어질 만한 객, 객기, 객기. 이건 다음에 얘기할게요.